자, 묵사발 애피타이저. 자, 수열 시작할게요. 네. 자, 수열은 일단은 수의 나열을 의미해. 자, 수의 나열. 꼭 규칙성이 있어야지만 이제 수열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아무 숫자 막 나열해놔도 그걸 우리가 수열이라 불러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제 규칙성 있는 수의 나열을 많이 물어보게 되죠. 자, 그 규칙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차이가 일정한, 각 항들 간의 숫자들 간의 차이가 일정한 등차 수열이 있고요. 그리고 숫자들 간의 비율이 일정한 등비 수열이 있어요. 자, 오늘은 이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그리고 등차 수열의 합과 등비 수열의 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 거예요. 자, 일단 등차 수열은요, 규칙이 어떤 규칙이 있냐면 차이가 일정한 거야. 숫자들 간의 차이가 일정한 거. 자, 그리고 등비 수열이라는 건 숫자들 간의 비율이 일정한 거야. 비율이. 그러니까 이런 규칙이 있는데, 그럼 이제 규칙을 논하기 전에 수열에 좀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일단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뭐 한번 이렇게 써보자. 뭐 1, 3, 뭐 5, 뭐 7 쭉쭉쭉 쓸 때 얘가 우리를 이제 첫 번째 있는 수를 뭐라 부르냐면 첫 번째 항이라 부르고요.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불러. 그리고 n번째 있는 애는 또 n번째 항 이렇게 부르는데요. 자, 지금처럼 숫자가 나와 있는 상태가 아니라, 자, 아직 뭔지 모를 때 쓰는 표현 방법 A1 첫 번째 항이라는 표현이에요. 자, 두 번째 항, 자, 세 번째 항 이렇게 쓰죠. 그리고 이제 n번째 항을 우리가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AN 이라고 표기를 하고요. 우리가 이 AN을 뭐라 부르냐면요, 이 수열의 일반항이라 불러요. 수열의 일반항이다. 자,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하다 보면 알게 되겠지만 첫째 항 있죠? 첫째 항은 이제 앞으로 되게 자주 쓰게 되거든. 그래서 얘를 A1이라고 굳이 잘 안 붙일 때도 있어. 요 1도 쓰기가 귀찮은 거야. 그래서 얘를 우리가 A라 쓰기도 해요. 네. 자, 그래갖고 요게 이제 수열의 표현 방법이고요. 수열의 표현 방법 A1, A2, A3 쓰다가 n번째 항은 그냥 AN으로 쓰자. 그리고 AN을 우리가 수열의 일반항이라 불러요. 자, 그러면 자, 등차수열 잠깐 볼게. 자, 등차수열 이런 거야. 1, 3, 5, 7, 9, 점점점점점. 지금 간격이 어때요? 차이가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를 더해 나가고 있죠, 지금. 네, 플러스 2를 더해 나가고 있죠. 아, 2씩 더하고 있네? 지금 차이가 똑같죠? 그래, 이런 수의 나열을 등차 수열이라 부른다고. 등차 수열이라 부르고요. 요 일정한 차이 있지? 일정한 차이. 요 우리가 일정한 차이를요. 여러분들 헷갈리겠다. 잠시만. 쑥 긋고 여기서부터 지금 등차 수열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일정한 차이 있죠? 일정한 차이. 이거를 우리가 공차라 불러요. 공차. 그리고 공차를 영어로 우리가 보통 D라고 많이 씁니다. D. 자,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은요, 선생님 일반적으로 그냥 A라고 많이 쓴다고 했었지. 자, 등차 수열인데 두 번째 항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면 첫째 항과 어떤 차이가 존재할 건데 그 차이를 선생님이 공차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첫째 항에다가 D만큼 더한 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A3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D를 하나 더 더하니까 A 플러스 2D가 될 거야. 자, 계속 쭉쭉쭉 쓰다 보면은 우리가 AN은 뭐라 쓸 수 있을까요? AN은 A 플러스 n-1D라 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차이가 3일 때 2인 거야. 여기 2일 때 여기가 1인 거야. n일 때는 여기가 n 빼기 1인 거지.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포인트 하나, 얘를요 또 어떻게도 우리가 많이 쓰냐면 dn 플러스 a 빼기 d 이렇게 많이 씁니다. Dn 빼기 a 빼기 d. 자, 얘는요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되냐면, 자, 첫 번째, 일단은 공차가 0이 아닐 때라고 가정을 할게요. 공차가 0이라면 똑같은 숫자가 계속 뜬다는 얘기거든. 공차가 0이어봐. 똑같은 숫자가 계속 뜬다는 얘기거든. 문제에서 일반적으로 잘 나오잖아요. 선생님은 이 설명을 일단은 공차가 0이 아닐 때에 대해서만 좀 얘기를 해보는데, 공차 0이 아니라면 일단 등차수열은요 n에 대한 1차식이야. 자, 두 번째, 그리고 1차항의 계수 있죠? 1차항의 계수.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요, 공차가 돼요. 공차. 이렇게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AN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도 당연한 건데 이렇게 쓸 수도 있다고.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선생님이 3, 뭐 7, 뭐 11, 뭐 15, 뭐 이렇게 수의 나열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 수의 나열이 있을 때 얘는 첫째 항이 3이고요. 공차가 4잖아. 그래서 얘를 가지고서 AN을 구해보면 AN은 3 플러스 n 빼기 1 곱하기 4. 즉, 이 공식 쓴 거죠? 해서 4n 전개를 하면 빼기 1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AN은 4n 빼기 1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3이 나오지. 자, 2를 집어넣으면 7이 나오고 3을 집어넣으면 11이 나와요. 근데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게 이걸 요구하는 거야. 그냥 AN을 이렇게 써. 요 차이가 지금 4씩 늘어나잖아. 4n 써. 왜? 공차가 1창의 개수일 테니까. 4n을 쓰세요. 그래 놓고 여기다 1 집어넣으면 3 나와야 되지. 그래서 빼기 1 쓰세요. 그러면 3 나오잖아. 이렇게 빨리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등차 수열의 일반항에 대한 얘기였어요. 자, 등차 중항은요. 세 수가, 어떤 세 수가, 자, 요 세 수는 뭐 이렇게 합시다. A, B, C. 이렇게 A, B, C 순서대로 수가 3개가 있는데요. 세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요. 항상 어떤 관계가 성립하냐면 가운데 거에다 2배 한 게 양쪽 끝에 더한 거랑 같아요. 그럼 이게 B는 2분의 A 플러스 C라고 쓸 수도 있지. 우리가 여기서 요 B를, 이 B를 뭐라 부르냐면요. 이 B를 등차 중항이라 불러요. B를 등차 중항이라 부른다. 괜찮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수가 뭐 이렇게 해볼까요? 뭐 A가 있고요. A 플러스 D가 있고요. 뭐 A 플러스 2D가 있어요. A 플러스 3D가 있고 A 플러스 4D가 있어요. 점점점 이렇게 계속 가보자. 그랬을 때 지금 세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룹니다. 그랬을 때는 가운데 거 두 배 하면 양쪽 끝에 더한 거랑 일치하죠. 뭐 이렇게 돼볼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 지금 노란색 밑줄 친 애들도 등차 수열이죠. 어떻게? 2D를 더하면 얘고 2D를 더하면 얘지. 그랬을 때 요 세 수도 등차 수열이란 말이야. 그러면 자, 가운데 거 두 배 보세요. 이거 2A 플러스 4D지. 근데 얘랑 얘 더해 봅시다. 그래도 2A 플러스 4D가 나오죠. 아, 진짜네. 이거 등차 수열을 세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면 가운데 있는 숫자에다가 두 배를 하면 양쪽 끝에 더한 거랑 같아요. 이렇게 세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죠? 그럼 가운데 걸 두 배 해보세요. 2A 플러스 6D지. 그건 얘랑 얘랑 더한 거랑 같다고. 자, 그래서 일단은 ABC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가운데 거에 두 배 한 게 양쪽 끝에 더한 거랑 같다. 그런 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가운데 요 수를 등차 중항이라 부르죠. 자, 이거를 조금 더 엄밀하게 이제 증명을 한다면 이렇게 쓸 수도 있어.
공차가 D인 세 수가 있다고 한번 해보자. 공차가 D인 세 수가 있다고 해보자. 그리고 그 세 수를요, 내가 A 빼기 D, A, A 플러스 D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지. 선생님 왜 A 빼기 D예요? 아무렇게 막 써도 돼요. 뭐 A 플러스 100D 뭐 이렇게 써도 돼. A 플러스 101D 뭐 이렇게 써도 돼요. 했을 때 가운데 거 두 배 하면 양쪽 끝에 더한 게 나온다고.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한번 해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거의 또 다른 표현 방법은 이렇게 쓸 수도 있지. A n번째, A n 빼기 1번째 항이 있는데 A n번째 항이 있고요. A n 플러스 1번째 항이 있어요. 그러면 이 세 수가 만약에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얘기가 있으면 AN이 바로 등차 중항이죠. 즉 AN은 뭐가 되더라? 두 배 한 게 양쪽 끝에 더한 거랑 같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뭐 이렇게도 해볼까? AN이 있는데 여기서 AN 빼기 K라고 해보자. K는 자연수예요. K는 자연수. K는 자연수고 N은 K보다 커. 그러니까 지금 N이 K보다 큰 자연수야. 또. 자, 그랬을 때 자, AN 빼기 K, AN, 그리고 AN 플러스 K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간격이 지금 K지. 여기도 간격이 지금 K지. 그러면 간격이 K다? 공차가 지금 K번 차이 난다는 얘기 아니겠니? 뭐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내가 이 차이를 내가 D라고 했다면 이 차이는 D만큼 K번 떨어져 있을 거 아니야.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 세 수가 지금 이 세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볼 수가 있죠. 공차가 얼마인? KD인 등차 수열을 볼 수가 있단 말이야. 한번 써볼까요? 얘가 A 플러스 N-1D야. 자, 얘는요, A 플러스 N 빼기 K 빼기 1D야. 자, 얘는요, A 플러스 N 플러스 K 빼기 1D야. 이렇게. 그 여기서 이제 KD를 더하면 얘가 나오고, 여기서 KD를 더하면 얘가 나오지. 했을 때 여기다 두 배를 해보세요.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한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럼 무슨 얘기냐? 등차수를 쭉 이루고 있는데 꼭 연속되어 있는 세 개의 수만 우리가 등차 중항을 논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똑같은 간격만큼 떨어져 있어도 똑같이 등차 중항에 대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등차 중항 아이디어는 문제 풀 때 좀 자주 쓰이니까 잘 알아두세요.
우리가 SN의 정의를 또 한번 배워봅시다. SN. 우리가 이 SN을 뭐라 부르냐면요. 얘를 이제 A1부터 A2 수열이 있는데 이 수열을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다 더한 거를 SN이라 불러요. 즉 얘가 n번째 항까지의 합을 의미해. 어디서부터? 첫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의미해. 자, 그러면요. 한번 써볼게. SN이 A1 플러스 A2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플러스 n번째 항까지 합인데 그 바로 앞에 A n 빼기 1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SN 빼기 1 한번 써볼게요. 얘는 말뜻이 첫 장부터 n 빼기 1번째 항까지의 합이거든. 그러면 얘는 A1 플러스 A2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A n 빼기 1이라고 쓸 수가 있을 거야. 자, 여기서 선생님 이걸 빼볼게요. 위사를 빼볼게. 그러면 자, 우변은요 AN만 남아요. AN. 요거 선생님 여기 왼쪽에다 써볼게요. AN. 자, 지금 우변 위사를 뺀 게 AN이죠. 자, 좌변은 SN에서 이거 빼니까 그대로 이렇게 써보자. 자, 이런 식이 성립하게 되겠지. 자, 이게 의미가 뭐냐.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야. 이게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야. 그런 수들이 있는데 여기서 첫 번째 항부터 n 빼기 1번째 항까지 합을 빼버리는 거지. 당연히 남는 게 n번째 항 하나 남겠지. 그러니까 이걸 외울 게 아니라 되게 당연스럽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n이 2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왜? 아니, n에 1 집어넣으면 이게 sn 빼기 1이 정의가 안 돼요. N이 일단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우리가 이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러면 n이 1일 때는 이게 어떻게 되냐? A1이 뭐랑 같을까요? A1이 S1이랑 같죠. A1이 S1이랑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이걸 뭐라 부르냐면요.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중요합니다. 얘를 우리가 자, 수열과 수열이 아니라 자, AN과 SN의 관계, 일반항과 수열합의 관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너무나도 중요해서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등차수열의 합. 자, 등차수열의 합은요, 일단은 SN이 A1 플러스 A2 플러스 A3 플러스 A4 플러스 AN 이렇게 될 건데, 자, A 등차수열의 합이라는 건 얘네들이 지금 다 뭐라는 얘기야? 등차수열의 뭐, 그러니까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쓸 때 A, A 플러스 D, A 플러스 2D 플러스 A 플러스 N 빼기 2D 플러스 A 플러스 N 빼기 1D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괄호 표시 좀 해줄까? 얘 첫째 항이야. 둘째 항, 셋째 항, n 빼기 1번째 항, n번째 항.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근데 이거를, 자, 이게 지금 SN이잖아? 선생님, SN을 달리 한번 써볼게. 어떻게 하냐면, 얘를 맨 앞에다 써볼게. 얘를 두 번째 쓰고. 그러니까 반전을 시켜버리자. 반전. 반전을 시키면, 우리가 A 플러스 n 빼기 1 D 플러스 A 플러스 n 빼기 2 D 플러스 점점점점 플러스 A 플러스 D 플러스 A라고 쓸 수가 있죠. 이렇게 마찬가지 얘도 이런 표현을 좀 해볼까요? 자, 뭐 이렇게 써볼게요. SN을 내가 그냥 두 가지 방법으로 써봤어. 그러고 나서 이 두 개를 더해보세요. 자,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2SN이 얘랑 얘 더하면 2A 플러스 n-1D지. 얘랑 얘 더해도 2A 플러스 n-1D가 돼요. 얘랑 얘를 더해도 2A 플러스 n-1D가 되고요. 마찬가지죠. 다 똑같은 게 뜨는데 이런 게 몇 개 뜨겠니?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n 빼기 1번째 항, n번째 항이었지. 여기도 마찬가지 항에 n개가 있었겠지. 근데 얘 더하기 얘 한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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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더하기 얘 한 게. 그럼 총 몇 쌍 나오겠어요? n쌍 나오겠다. 그래서 아하, 2a 플러스 n 빼기 1d가요. 몇 쌍 나온다? n쌍 나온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sn이 뭐다? 우리가 2분의 n 곱하기 2a 플러스 n 빼기 1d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얘를 뭐라 부르냐면 등차수열의 합공식이라 불러요. 등차수열의 합공식. 그리고 얘는 첫째 항과 공차를 알고 있을 때.
쓰는 거고요. 자, 얘는 좀 달리 쓰면요. 얘는 자, 2분의 요 2a 있지? 얘를요, a 두 개로 나눠서 쓰세요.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쓰세요. 근데 바로 얘가 뭐가 되냐면요, 얘가 AL이지. 근데 이 AN은 뭐랑 같냐면, 이 우리 등차수의 합이 첫 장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더한 거 아니야. 근데 이거 n번째 항이 얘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고. 마지막 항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얘를 우리가 L이라는 표현을 써요. L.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쓸 수가 있죠. 2분의 n 곱하기 a 플러스 L이다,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고요. 얘도 우리가 등차수열 합 공식이에요. 첫째 항이랑 마지막 항을 두 개 더해서 2로 나눈 다음에 항의 개수로 곱하는 거야. 그래서 이 공식은요, A와 마지막 항을 알고 있을 때 이 공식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등차수열 공식 이거 두 개 다 알아야 돼요. 얘도 알아야 되고 얘도 알아야 되고, 첫째 항이랑 공차를 할 때는 이 공식을 쓰고요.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알고 있을 땐 이 공식을 쓰게 돼요. 자, 조금만 더 정리하고 등차수열의 합 마무리할 거예요. 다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자, 중요한 게 이거 잠깐만 갖고 올게요. 예. 자, 얘를 잠깐 갖고 오는데, 자, 얘는요, SN이 자, 2분의, 자, 저 안에 전개할게요. 요 안에 전개를 하면은 n dn 플러스 2a 빼기 d 라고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얘를 하나의 상수로 보세요. 하나의 상수로 보고 얘가 1차항이지? 자, 전개를 합니다. 2분의 dn제곱 플러스 2a 빼기 d의 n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럼 결론이 2분의 d의 n제곱 플러스 2분의 2a 빼기 d의 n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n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한 건데, 자, 특징이 있죠. 마찬가지 아까 등차수열 일반항에서 했었던 건데 공차가 0이 아닐 때만 얘기를 합니다. 일단 자, 공차가 0이 아닐 때 첫 번째, n에 대한 몇 차식이다? 2차식이에요. 등차수열 합은. 자, 두 번째, 상수항이 없어요. 상수항이 0이다. 요 내용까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괜찮죠? 자, 뭐 정리하시고요. 자, 등차수열 합까지 한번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자, 한번 끊었다 갈게요. 네.